안녕하세요. 말씀 붙잡고 승리한 나의 경험이라는 주제로 스피치하게 된 칠, 킹스 칠천제자 홍나라 렘넌트입니다. 이번 스피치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언제나 정확히 인도하셔 지금까지 오게 하셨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셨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문제가 올 때마다 무너지고 불신앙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끄시고 도와주셨음에 어, 이겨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을 알았고 많은 사람들의 기도 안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 안에 있음에 감사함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믿음 없는 저를 항상 훈련 안에 있게 하시고 계속 말씀 흐름을 타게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이 없는 저에게 사역을 하시는 부모님을 이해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스페인어권 사역에 힘쓰시던 부모님은 사역으로 인해 해외에 가는 일도 잦으셨고 어, 사소한 기념일에도 없으신 적이 많았습니다. 그런 것 하나하나가 저에게 상처가 되었고 가족보다 사역을 사랑하시는 것으로밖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안 계실 때는 너무 외로웠고 돌아오시는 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지나 조금씩 나이를 먹으면서는 사역을 하시는 부모님이 원망스럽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사역의 이유와 중요성을 알아 그런 것이 아닌 그냥 단지 바뀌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점점 무뎌지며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시간표에 따라 저를 승리케 하셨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한 찬양을 통해 부모님의 사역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무도 돌아보지 않고 가려하지 않으려 하려 하지 않은 일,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에 부모님께서는 힘쓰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부모님뿐 아니라 나도 쓰임받아야 할 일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혼자 있을 때 외롭고 원망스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제자를 삼고 분부한 것을 가르치는 일에 쓰임받는 부모님을 위해 기도하는 상태로 변하였습니다. 그 후로 상처와 원망은 사라졌지만 사람보다, 아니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하고 사랑했던 저는 우선순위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사람보다 사랑하게 해달라고 매일 기도합니다. 앞으로도 저의 우선순위를 놓고 기도하며 이겨나갈 것입니다. 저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